안녕하세요. 기분 좋은 금요일입니다. 하이톡티비에서 이천이십이년 칠월 팔일 금요일 오전 시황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전일 국내 증시는 삼성전자 등 주요 기업의 이 분기 실적이 발표되고 기관 및 외인 투자자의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상승 마감하였습니다. 삼성전자, 엘지전자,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올해 이 분기 잠정 실적이 컨센서스를 소폭 하회하였지만 예상보다 쇼크의 폭이 크지 않다는 인식에 주가 흐름은 긍정적으로 작용하였습니다. 이 분기 실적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가운데 올해 코스피 실적 전망치는 전반적으로 하향 조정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는 점에서 이 분기 기업 실적에 대한 기대치는 높지 않은 편이지만 이 분기 실적 발표 이후 이익 전망치가 미국 경기 침체를 충분히 반영하여 크게 하향 조정된 업종들의 반등이 본격적으로 일어날 가능성도 염두해두어야 할 것입니다. 이상 하이톡티비에서 전해드리는 오전 시황이었습니다. 더 많은 주식 정보가 궁금하다면 하이톡티비에서 고급 주식 정보를 알려드립니다. 이제 하이톡티비와 쉽게 주식하세요.